몸에 좋은 식품 7가지. 소금이라는 것은 뼈를 만드는 원료이며 소금이라는 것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근본이니까 소금 기운 없이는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마늘은 몸 안에 나쁜 것을 몰아내고 새살을 돋게 하는 거악생신의 동력으로 마늘을 구워 죽염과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다슬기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간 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다슬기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간 기능 회복 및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숙취 해소를 위해 다슬기를 섭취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다슬기의 껍데기와 살을 삶으면 청록색 물이 나오는데 이는 간과 담을 구성하는 세포인 청색소로 간 건강에 좋습니다. 다슬기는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고 뼈를 튼튼하게 해 어르신이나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필요한 식품입니다. 생강은 몸 안에 나쁜 것을 없애고 피를 맑게 해주는 해독 효능을 갖고 있어 공해독을 제거하는 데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생강은 체온 유지 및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명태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간의 독소를 빼주는 효과가 있고 단백질이 풍부해 고기가 부담스러워 섭취를 피했던 사람에게는 영양 만점 식품입니다. 홍화씨를 약간 볶아가지고 빻아서 조금씩 먹어도 좋고 물을 넣고 달여 국물을 조금씩 먹으면 뼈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홍화씨는 뼈 건강에 필요한 성분이 다량 함유돼 있고 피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물을 달여 엿으로 만들어 먹으면 천식 완화와 기관지 건강에 좋고 소화가 잘되며 잠을 잘 잔다고 합니다. 무는 천연 소화제라 불릴 만큼 소화효소가 풍부해 속이 더부룩할 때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풍부해 체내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영양성분이 풍부한 무와 생강 마늘을 넣고 달여 차로 마시면 몸속 독성을 제거해 환절기 건강을 지켜줍니다.